저는 오늘 아론과 예수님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이스라엘 백성이 모세와 아론의 권위에 대적했다라는 것은 단순히 정치적이고 또 권력 싸움에 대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이 모세와 아론 둘 다 스스로가 지도자가 되고 또 스스로가 제사장으로 세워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택을 통하여 지도자와 제사장으로 세워진 것이었습니다. 이 모세와 아론에게는 하나님이 부여하신 그 권위가 있었고, 이 모세와 아론에게 대항한다는 것은 곧 하나님께 대항한다는 것이었습니다. 따라서 이 하나님께서는 모세와 아론의 권위를 각별하게 지켜주고 또 보호해 주셨던 것입니다. 사실 이는 예수 그리스도의 선지자직과 또 제사장직으로 연결이 되는 것입니다. 이미 앞서 민수기 십육 장에서 하나님은 향로를 통해서 아론의 그 제사장 직분에 하나님께서 부여하신 것임을 온 이스라엘 백성에게 확인시켜 주셨습니다. 오늘 본문 민수기 십칠 장에서도 또 다시 이 아론의 제사장직이 하나님으로부터 위임된 것이라는 것을 다시금 확인시켜 주고 있는 것입니다. 아론과 예수님은 과연 어떤 관련이 있을까요? 특히 아론의 이 쌍난 지팡이가 갖는 의미가 무엇일까요? 첫째로 이 아론의 쌍난 지팡이는 하나님의 선택의 의미가 있습니다. 이 제사장은 백성들을 대신하여서 예물과 속죄 제물을 드리면서 이 하나님과 백성들 사이에 그 화해를 하는 역할을 했습니다. 이 온 백성을 대표하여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 앞에 죄사함을 구하며 또 하나님 앞에 헌신을 고백하며 나아가는 그런 역할을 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이 백성을 대표한다고 해서 이 백성들이 임의로 이 제사장을 뽑아, 뽑아서 그렇게 섬기게 했던 것은 아니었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주권적인 선택에 의해서만 이 제사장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아론은 어떻게 제사장직을 인정받았을까요? 오늘 말씀을 보니 각 지파의 이름을 기록한 열두 지팡이 가운데 오직 아론의 지팡이에다가만 싹이 나게 하시고 꽃이 피고 심지어는 열매까지 열리게 하셨습니다. 이 막대기라는 것은 권위를 상징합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을 출애굽할 때에 이 막대기를 가지고 그, 그, 어, 모든 그 기적들을 일으키고 또 이 백성들을 이끌어낸 것을 어, 우리가 또 알고 있습니다.
각 지파의 지휘관의 지팡이들 모았다는 것은 그래도 이 이스라엘 각 지파를 다스리는 나름대로 각 지파별로의 권위들이 다 모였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 많은 권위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양한 종류의 권위가 있습니다. 그 모든 권위는 하나님이 주신 것입니다. 이 권위는 사람과 사람 간의 우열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질서의 하나님이시기에 모든 것이 하나님이 주신 은혜에 맞게, 분수에 맞게 기능하게 하셨던 것입니다. 이 아브라함 카이퍼라는 네덜란드의 신학자는 이것을 영역 주권이다라고 불렀습니다. 이 모든 사회의 영역 가운데 하나님이 각각 고유한 권위를 주시는데 그 권위들은 서로 고유한 그 권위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서로 간섭하거나 그 지배하려고 해서는 안 된다라고 이렇게 했습니다. 그러나 이 사람이라는 것은 참 헷갈리기가 쉬운 것이, 내가 어떤 영역의 권위자라고 해서 다른 영역도 다 잘할 수 있을 것이고 내가 어떤 분야의 전문가라고 해서 다른 것도 다 아는 것처럼 그렇게, 그렇게 행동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더 나아가 아예 다른 분야에 이렇게 뛰어드는 경우도 많, 많은데, 물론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있다면 그 괜찮겠지만 단순히 남의 떡이 커 보여서 견물생심의 마음으로 우쭐대다가는 낭패를 보게 되고 이 벌거벗은 임금님처럼 우스꽝스러운 모습이 되는 것입니다. 이 아론의 제사장직은 이 예수님의 계로 또 이어지는데, 아론의 제사장직을 이 싹난 지팡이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것을 인정하시고 이것을 하나님이 주신 그 권위다라는 것을 보여주셨다면, 궁극적인 이 대제사장으로 오신 예수님의 제사장직은 이 또한 하나님의 주권적인 선택과 또 하나님께서 주신 권위를 통해서 이루어진 것입니다. 히브리서 오 장 오 절 말씀에 또한 이와 같이 그리스도께서 대제사장 되심도 스스로 영광을 취하심이 아니요 오직 말씀하신 이가 그에게 이르시되 너는 내 아들이니 내가 오늘 너를 낳았다 하셨고, 이 히브리서 오 장 오 절 말씀은 시편을 인용한 것인데, 또 이 장면은 예수님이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시고 나서 하늘로부터 음성이 들려오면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선포되었던 것입니다. 마태복음 삼 장 십칠 절 말씀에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론의 제사장직이 싹을 통해서 입증되었다면 예수님의 제사장직은 하나님의 아들로 선포되심을 통하여 어, 입증이 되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이 일하시는 방식이라는 것은 이 하나님의 사람들이 자기가 스스로 생각하고 자기가 스스로 행동하면서 살게 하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택과 부르심 가운데 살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너는 혼자가 아니라 내가 함께한다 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점에서 아론과 예수님이 이렇게 또 연결이 되고 있습니다. 또 아론과 예수님은 어떤 관련이 있을까요? 둘째, 아론의 고난은 예수님의 고난을 의미합니다. 이 아론은 제사장으로서 고난을 받았습니다. 이 제사장직의 권위에 대한 도전을 많이 받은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백성들의 원망도 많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아론의 제사장직이 분수에 넘친다는 말까지 들었습니다. 이때 아론의 반응을 주목해 보면 그 아론은 이 적대자들의 그런 적대적인 행위에 똑같이 반응하지 않았습니다. 자신의 명예와 또 자신의 권위가 실추되는 그 중에도 스스로 그 권위를 지키려고 그 스스로 그 명예를 세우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내가 스스로 쌓아 올린 명예고 내가 스스로 쌓아 올린 권위라면 상대방을 찍어 눌러서 나를 입증해야 될 것입니다. 그러나, 그러나 이 아론이 받은 권위는 이 아론 스스로가 만들어낸 권위가 아니라 하늘로부터 임한 권위였기 때문에 아론은 온갖 권, 온갖 공격에도 하나님의 갚아주심, 하나님의 변호해 주심을 기다렸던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도 대적자들로부터 공격과 굴욕, 수치를 당하셨습니다. 마귀로부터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어거든 돌로 떡을 만들어 보아라. 성전에서 뛰어내려 봐라. 이렇게 공격을 당하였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이때 예수님이 스스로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스스로 입증하려는, 또 스스로 자기의 능력을 발휘해서 입증하려는 방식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 마귀를 물리치고 또 자기의 명예가 아니라 하나님의 명예를 지킴으로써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증거하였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고난을 통해 순종을 배우시고 또 온전케 되심으로 이 그리스도를 믿고 따르는 모든 백성에게 이 모든 백성들 또한 순종과 온전한 삶을 살 수 있게 하신 것입니다. 이처럼 이 예수님께서 진정한 대제사장으로 오셔서 행하실 일을 우리가 아론을 통해서 미리 그림자를 또 보게 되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받는 성도로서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우리는 하나님의 갚아주심을 기다려야 됩니다. 주님을 믿고 따르면서도 받지 않아도 될 오해를 우리가 받을 때도 있고 또 억울한 일을 당할 때도 많습니다. 세상에서 오해를 받고 억울한 일을 당하면 그 억울함을 풀고 오해를 풀고 누명을 벗기 위해 방법을 찾아 해결해야 되는 것이 맞습니다. 그야말로 어, 우리와 우리의 이제 신앙과 관계된 부분들이 아니라 어떤 세상에서 일어나는 그런 일들, 일반적인 일들에서는 우리가 법과 제도 또 합리적인 방법으로 풀어나가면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받는 오해, 이 억울한 일들은 이런 육적인 방법으로 푸는 것이 아닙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 받는 이 고난은 우리가 영적으로 이것을 풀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 방법이 무엇이겠습니까? 억울한 일 당할 때에 이 모세와 아론처럼 납작이 엎드리는 것입니다. 이 납작이 엎드려서 어떻게 헤쳐나가면 좋을지, 주님의 뜻이 무엇일지, 그리고 주님께서 갚아주실 그것을 기다리면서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하늘로부터 신령한 지혜가 임하고 하나님의 뜻이 깨달아지고, 하나님의 뜻이 설령 깨달아지지 않고 어떤, 어떤 반응이 없다 하더라도 기다리고 있고 시간이 지나게 되면 하나님의 그 갚아주심이 드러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과 같이 하나님의 갚아주심과 또 하나님의 인정해 주심을 받았던 아론과 같이 또 예수님과 같이 어려운 일 있을 때 먼저 엎드리고 기도하며 하나님의 갚아주심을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론의 싹난 지팡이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이 지키고 보호하시는 하나님의 사람과 권위를 보게 됩니다. 우리의 삶에서도 그리스도인으로서 겪는 모든 어려운 일 가운데 기도로 잘 헤쳐나가게 해주시고 주님의 갚아주심을 늘 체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